안녕하세요. 저는 만 35이고요. 10년차 경찰관 김성훈이라고 합니다. 직장 병행이고 육아도 당연히 하고 있는 부분이고 대학원도 다니고 있다 보니까 가족의 도움이 없었으면 당연히 합격과 거리가 멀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감사하는 마음은 가족들에게 있고, 사실 인스TV 강사님들이 없었더라면 아마 그 종이 시험지조차도 못 썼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강으로 <laughs> 봤지만 네. 제가 오기 전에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총 준비 기간은 2024년 2월부터 7월까지 준비를 했었고, 그 이후에는 여러 가지 인사 이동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그 유명한 사건으로 인해서 경찰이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한참 못하고 있다가 채권사바라든지 김윤아 교수님 그 요약집이 새로 나오는 1월부터 다시 준비를 시작해서 2차 시험을 봤고요. 그렇게 총 따지면 한 14개월 정도 준비한 것 같습니다. 제가 수사경과로서 이제 수사관으로 근무를 좀 했었습니다. 그때 보험범죄를 많이 접했고, 그 당시에 보험사에 계시는 SIU 분들이랑 많이 교류가 있었습니다. 그때 손해사정사라는 부분을, 직업을 알게 됐고, 이제 그 부분으로 특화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보험 사기 자체가 재밌기도 했고, 실질적으로 많이 도움이 되는 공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전문성을 인정받으려면 가장 효율성 있고 가장 빠른 방법이 자격증이 아닐까, 그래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직장병행 수험생으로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1위인 데는 항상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직장 병행인 경우에는 확실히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나 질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제가 1티어 학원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학원을 선택했을 때 만약에 그 선생님 수업을 듣고 물론 붙는 분도 계시겠지만 떨어지게 된다면 다른 수업을 들어야 될 가능성도 있고, 그렇게 된다면 시간적인 면이나 경제적인 면에서 엄청나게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1위인 데는 1위인 이유가 있고 합격생이 많이 나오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걸 믿고 따라가면 나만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선택인 거죠. 그래서 인스티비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1차 수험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이다 보니까 제가 경찰 입직이라든지 승진시험이라든지 많이 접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면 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서 시작을 했다가, 아, 이거 큰일 나겠다 이렇게 공부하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4년 2월에 이제 그 인스티비 1차 인강을 <laughs> 결제해서 듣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한 번에 합격을 했습니다. 인강을 듣고 기출문제 많이 풀고 해서 합격을 했고요. 그 이후에 2차 시험을 준비를 했는데 그때 한 달 정도 이제 텀을 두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미니 빅포라는 그런 패키지가 있어서 결제를 했고 인강을 착실히 들었습니다. 인강을 착실히 듣고 원래 목표 자체가 24년에는 1차만 붙자라는 목표였기 때문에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가서 쓸 수만 있게 이론만 공부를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막상 공부를 해보니까 박세영 교수님이라든지 다른 교수님들 수업을 듣다 보니까 이거 쓸 수 있겠는데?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미니 빅포에 보면 기출문제 해설 같은 수업도 같이 있습니다. 그거를 원래는 들으려고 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이론만 정확히 짚고 가자라는 목표였지만 그 부랴부랴 그 사례 강의를 듣기 시작했고 그 강의를 듣고 나서 시험에 들어갔습니다. 시험에 들어갔고 과락 없이 한 평균 49점 정도로 이제 떨어졌고요. 그때 든 생각이 방향성이나 교수님의 강의나 이제 제 공부 방향, 가능성은 있다, 방향이 맞다. 하지만 암기라든지 푸는 방식이 이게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뭐 다른 공부법을 좀 찾아본다든지 책을 보는 방법을 다시 바꿔본다든지 이런 연습을 많이 해서 결국에 25년 1월부터 다시 준비를 했고 이제 62점 정도의 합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경찰 수험도 그렇고 그 이번 수험도 그렇고 저는 스터디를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왜냐면 저 자체가 사람을 되게 좋아해서 그 스터디를 술터디로 변경시킬 수 있는 가능성도 너무 높았고요. 그리고 뭐 직장 병행을 하시면 당연히 느끼겠지만 자기만의 스케줄이 당연히 생깁니다. 변수도 많이 생기고 그런 과정에서 스터디원들과 함께하는 스터디를 하게 되면 당연히 다른 스터디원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스터디원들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내가 공부를 못했다는 뭐 자괴감이 업무에도 지장을 줄 수 있고 공부에도 지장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직장 병행 하시는 경우에는 뭐 열품타로 자기 공부 시간 측정하는 거는 물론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했고, 그렇지만 스터디를 무조건 해라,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거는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직장 병행은 자기만의 시간을 자기만의 스타일로 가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강준 교수님의 채권사바가 나온다는 거 자체는 몰랐다가 이제 25년도에 다시 준비를 시작할 때 새로 그 전에 그 자료, PDF 자료를 이제 모아가지고 책을 만드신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당연히 구매를 했고 그걸 기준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이론서는 충분히 봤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고, 왜냐면 24년 1차 때 그 점수가 꽈락이 안 나왔다는 거는 이론적으로는 어느 정도 잡혀 있다 하지만 그 사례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그 부분이 좀 약하지 않았나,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서 공부법이라든지 많이 바꾼 거고요. 그래서 채끈사바를 보고 공부를 했을 때 그 부분을 완벽하게 보완을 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 42개의 문제로 구성이 돼 있고 약술, 사례, 사례 예제, 기출로 구성이 돼 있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절대 뭐 부족하다거나 시험에 있어서 뭐 과하면 과했지 절대 부족한 부분은 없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부분 집중해서 공부했을 때 점수가 원하는 대로 나오진 않았지만 <laughs> 무난하게 합격을 할 수 있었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김윤아 교수님은 빛이죠. 빛 윤아입니다. 네. 그 의학 이론을 이제 까막눈인 사람한테 그 개안을 해주는 뭐 그런 정도입니다. 이제 빛을 주신 분이죠. 그래서 빛 윤아라고 저는 표현을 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윤종길 교수님 말씀드리면, 윤종길 교수님은 갓입니다. 갓. 네, GOD죠. 그 신입니다. 왜냐하면 윤종길 교수님 수업을 듣고 제가 24년 2차 때도 좋은 점수를 받았고 25년 2차 때는 72점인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게 가장 큰 원인이 뭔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쨌든 저도 법리적인 일을 다루는 사람이고 윤종길 교수님도 수업을 하는 내용 자체가 뭐 판례가 엄청 많진 않지만 판례라든지 뭐 행정해석이라든지 이런 금감원례라든지 다양한 사례를 가지고 그걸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논리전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라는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셔서 수업을 하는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윤종길 교수님을 믿고 따라가면 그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그저 윤종길만 믿고 따라라. 그래서 갓종길이라고 저는 키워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박세원 교수님은 치트키 이 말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치트키가 없었으면 사실 자동차 보험 그 사례가 엄청나게 꼬여 있고 쟁점이 다양한 그 문제를 아마 손도 못 댔을 겁니다. 근데 손을 댈 수 있게 해줬다. 시험을 볼 수 있게 시험장에 데리고 끄집어냈다. 그래서 박세원 교수님은 치트키? 네, 치트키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김광준 교수님은 자타공인 종합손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저는 김광준 교수님을 수업 들었을 때는 강사라는 개념 생각이 안 들고 교수님한테 수업 듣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개념을 정말 탄탄히 해줄 수 있고 기초가 제대로 쌓여 있는 상태에서 다양한 요소들을, 재료들을 조합을 해서 답안지를 작성할 수 있게 해주는, 진짜 어떻게 보면 교수님이 아닌가, 진짜 교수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24년으로 돌아간다면 애초부터 조금 기간을 일찍 잡아서 인스티비에서 2차 패키지부터 듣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랬으면 조금 더 수험 기간을 줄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략적인 과목 면에서는 책임근제에서 계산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볼 걸이라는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책임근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지 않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뭔가에 대해서 좀 사후적으로 고민을 해봤을 때 계산 문제가 다른 과목에 비해서 계산 문제가 틀렸을 때 데미지가 엄청 크다. 계산 문제가 틀리거나 하나라도 누락이 되면 좋은 점수를 절대 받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를 했으면 더 좋았을 걸, 좀 안정적으로 합격을 했을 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질문을 들으면 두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측면으로는 손해사정사를 준비하고 싶다, 그냥 막연하게 준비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들었을 때는 저는 항상 준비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보험업계라든지 그 손해사정 업계 자체가 저는 비전이 좀 있다고 보고요. AI가 발달한다고 치더라도 사장이 되는 업무가 있다라고 항상 혹자들은 얘기를 하죠. 그런 식으로 전문가도 결국 AI에 대체될 거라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반은 동의하지만 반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더 업무를 운영할 수 있고, 그런 경우에 더 내가 만질 수 있는 돈이라든지 전문성이라든지 AI를 다룰 줄 알면 더 극대화될 거다. 추천한다. 저는 항상 추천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 측면에서는 손해사정사 준비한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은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인스티비 가서 패키지 뭐 있나 보고 1차, 2차 다 들어라. 그 커리큘럼에 따라서 가면 된다. 너만 열심히 하면 되니까 해라. 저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제가 지금 대학원에서 범죄 예방 전공 석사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손해사정사와 범죄 예방 전공이라는 걸 합쳐서 좀 보험범죄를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 연구를 좀 더 진행을 하고 싶고 실무적인 경험을 좀 많이 쌓고 싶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손해사정 업무를 직접적으로 하진 않겠지만 그 관련돼서 업무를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수사라든지 보험범죄 예방 정책이라든지 이런 분야에서 활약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 대부분이 직장 병행이신 분들이 주로 볼 것 같아요. 직장 병행이고 육아를 병행하신 어머님이라든지 아버지라든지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저희가 전업수험생에 뒤지는 거는 나이와, 젊지 않은 나이와 시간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시간은 질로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집약된 시간 안에 간절함을 가지고 수험 생활에 임한다면 분명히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거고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항상 응원하고 힘내십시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laughs>